사쿠토 카지츠 초코 이치고. 약간 섞이시지 않네. 건조 딸기 있어. 맛있다. 요새 캥거루족 캥거루족 하더라고. 좀 철진한 토픽일 수도 있는데 그 윤성빈 내 친구들도 캥거루족 많아. 나이 30 넘어서도 캥거루족 많은데 솔직히 부러워. 왜 부럽냐면 월세 안 내도 될 거 아니야. 아, 야, 내가 캥거루족이었으면은 얼마를 모았을까? 근데 다 썼을 것 같긴 한데 일본인들은 어른 되면 바로 독립을 하는 케이스가 많아. 일본인들이 되게 부모와의 독립을 강하게 바라고 있거든. 자녀들도 독립을 하고 싶어하고 부모도 빨리 꺼져라. 그만 좀 꺼져라. 언제까지 내 집에서 살래 이거야. 근데 우리 부모님들은 안 그래. 한국의 부모님들이랑 좀 많이 다르지. 나는 근데 캥거루족이 돈이 저축이 되는 거는 참 좋다고 생각하는데 아무래도 계속 부모님이랑 산다는 거는 정서적인 독립이 잘 안 됐을 수도 있지. 한 번은 이게 혼자 내동댕이 쳐봐야 돼. 완전히 새로운 곳에서 완전히 새로운 환경에서 혼자 그냥 방 안에 고독하게 있어 보는 것도 난 싫었거든? 그 당시에는. 일본에 와서 혼자 살았을 때는 그 좁디 좁은 방 한 칸에서 그 뭐 돈도 없어가지고 어디 뭐 놀러 가지도 못해. 애초에 친구도 없고. 와, 진짜 침대에서 돈 아끼려고 집안에 있으면서 그냥 침대에 누워서 천장을 보는데 와, 그 우주 안을 내가 포위하고 있는 그 느낌이 드는 거야. 진짜 태평양 한가운데서 그냥 누워있는 느낌. 공허하더라고. 근데 그런 시간들로 인해 내가 뭐 우울증이 도졌나? 그것도 아니고 엄청나게 생각을 많이 했어. 생각을 존나 많이 했어. 이게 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많은 생각이 들어. 생각의 지옥 속에 빠졌어. 근데 거기서 1년, 2년, 3년 지나면서 나라는 인간이 그제서야 만들어진 것 같아. 독립을 나는 웬만해선 하는 게 좋다고 보는 게 우리 부모가 사실 완벽한 인간은 아니잖아. 결점이 있고, 좋은 점도 많겠지만 결점이 있고, 좋은 점은 물려받았으니까 그건 오케이야. 근데 나쁜 점들도 많이 물려받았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고쳐야 돼. 음식을 쩝쩝대면서 먹는 사람들은 그 부모가 쩝쩝댔을 거고, 집을 어지럽게 해놓는 사람들은 그 부모님도 집을 어지럽게 해놨을 거고. 이게 언제 한번 이 교정의 시간을 거쳐야 된다고 생각한단 말이야. 근데 이걸 누가 교정해주나? 학교 선생님이? 회사에서 그럼 이런 걸 고쳐줄까? 아니지. 내가 한 번은 중학교 때 친구 집에 갔는데 그 포도를 주는 거야, 거기 할머니가. 그래서 포도를 먹는데 씨가 나오겠지? 난 씨를 퇴 하고 뱉었어. 우리 집에선 당연히 하던 거야. 수박을 먹어도 돼. 자두를 먹어도 돼.
포도를 먹어도 퇴. 아무 생각 없이 퇴퇴거렸는데 이 친구가 지적을 하더라고. 비위생적이다. 적어도 씨는 이렇게 손으로 빼서 버려라. 나는 거기서 원래 이렇게 먹은 거 아니야? 야, 그거 언제 그 입으로 해가지고 할래? 어? 그 입은, 어? 이 손가락은, 어? 끈적끈적하게, 어? 그냥 퇴, 퇴, 어? 이게 더 편하고, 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이 새끼 갑자기 든 생각이 있는 거야. 어쩌면 우리 부모님이 틀렸을 수도 있다. 슬슬 우리 부모님이 전지전능하진 않구나. 그런 생각이 들던 때였어. 근데 마음속에서 물음이 생기는 날에는 엄마한테 달려가서 무조건 질문을 했어. 왜냐면은 엄마가 가진 지식은 절대적이었거든. 나도 잘 모르겠어 라는 말을 엄마가 잘 안 해. 이건 이거다, 저건 저거다. 반드시 결론이 있어. 그래서 엄청 확신하기 쉽지. 근데 그 이야기를 나는 안 했어. 왜냐? 부모님이 틀릴 수도 있지만 왠지 그럼에도 맞다라고 할 것 같은 거야. 부모한테서 떨어져야 되는 게 지식과 교양, 습관 이런 걸 다 흡수할 때 만능은 아니잖아. 그리고 애기 때니까 당연히 필터도 작용을 안 하지. 독들도 들어온단 말이야. 열려라 풍열 했는데 나락의 독충도 들어오는 것처럼. 그러니까 난 그 독을 빼낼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혼자 사는 것이라고 생각해. 부모에게서의 독립, 정서적인 독립, 제독을 하는 거지. 제독 행위를. 그리고 이제 연애를 못하고 결혼을 못하고, 제대로 말하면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지. 안 하는 것과 못하는 것은 다르잖아. 그래서 이런 쪽으로 거리가 있는 사람들을 보면은 되게 좀 부모님들이랑 사이가 굉장히 좋더라. 플러스 애완동물까지 기르고 있으면은 이거는 그냥 어렵지. 특히 이제 본인도 뭔가 하도 이제 친척들 만나고 이러면은 아이고야 너 결혼 언제 할래? 이제 나이도 혼기가 됐는데 이제 이런 질문들이 이 특유의 우리 한국식 오지랖이 짜증이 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날이 서 있어 또. 나는 묻지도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부모님과 사이가 좋다. 난 엄마랑 사이가 너무 좋아. 우리 엄마랑 오늘 영화 보고 왔어. 엄마한테 베개 사줬는데 되게 좋아하는 거 있지. 되게 이것도 내가 저번에 다뤘던 안 물어봤는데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 방어 기제가 깔려 있는 거야. 나는 이제 사람이 사회인이 되면은 지가 아는 거 다 털어내리고 다시 배워야 된다고 생각해. 어떻게 보면은 회사는 부모한테서 배우지 못한 걸 가르쳐 줘야 되는 조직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해. 인생에서 태어나서 처음 하는 알바든 이 친구가, 이 아이가 부모에게서 배우지 못한 것들을 가르쳐야 된다는 그런 약간 모두가 그런 사회적 책임을 가지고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 정서적 독립은 불편함을 이제 감수하더라도 익숙한 사랑보다는 이 나만의 가치관을 세우는 게 나는 그게 독립이라고 생각해. 회사에 출근해서 일하고 돈 번다고 해서 다 어른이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끝!